할렐루야. 새것 증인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거룩한 안식일 허락하셔서 이 복된 날 누릴 수 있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우리 사랑하는 공감님들, 참으로 귀하고 복된 날 함께 누리며 오늘 또 감명과 교훈 주셔서 하나님께 기도문 올려드리겠습니다. 상과 벌, 그가 죽으니 하나님 일하심 감명의 눈물로 보았네. 저들 옳은 대로 했다면 지금처럼 쓰임받을 수 있을까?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계명은 약속이 딸려있는 첫째 계명입니다. 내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하신 약속입니다. 그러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사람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. 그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저주하였으니 그는 자기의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. 내 힘이시여, 사랑하는 자에게 반드시 이 천복 누리게 하소서. 아멘. 천복과 천벌을 말씀하셨습니다. 절대 내 사랑하는 내 사랑이 이 천벌의 자리에 앉지 않게 떠나게 하소서. 우리 모두 이 자리, 천복의 자리 살게 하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